안녕하세요, 양대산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양대산맥입니다.
어, 아, 댓글을 보니까 이제 그만하려고요.
댓글들.
아, 저희가 오늘 셋이서 어, 귀비 안 나온다, 귀비 안 나온다. 어, 나, 나왔다, 나왔다.
음, 야, 무조건 나와야 돼.
어, 나왔다, 귀비 나왔다. 오케이. 저희가 오늘 점을 보러 아시는 분께서 점을 굉장히 용하게 잘 보시는 선생님도 계셔서 보러 왔는데, 사실 저희가 몰카를 하려고 했어요.
음. 네.
근데 그 몰카로 만약에 하면은 그 점이 실제 그 사람한테 예, 그 사주로 바뀔 수가 있다고 해서 몰카 안 하고 장난 안 치고 그냥 제대로 한번 그냥 진짜 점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사주로? 어. 그 귀비의 사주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 네.
어,
머리를 깎고 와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<laughs> 무슨 점이 바뀌어?
진짜 무슨 일이야.
아.
동작승이 돼서 왔어.
아.
너무 잘 어울린다.
아, 진짜. 몰카를 원래 해서 귀비를 속이려고 사실 했어.
음.
아, 그래?
어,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만약에 그 몰카대로 계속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그게 실제가 될 수도 있다고.
음. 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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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장, 장난을 안 치고.
아,
왜냐면 내가 일반인도 왜 그런 말 있죠. 말이 씨가 된다고.
음,
근데 이제 무당 말은 말 끝에 칼이 달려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내가 이쁜 언니가 너무 이뻐서 아, 재수없어.
음.
너 나가다 넘어졌으면 좋겠어. 그럼 지금 넘어지지 않아.
음.
음.
언젠간 넘어지게끔 만들어버리는 게 무당 말이거든. 그래서 좀 위험해요.
나 지난번에 나좀 봐가지고 정말 소름 끼쳤거든, 진짜.
못생기다고 해서 소름 끼친 거 아니야?
아, 그게 반 이상이긴 한데.
<laughs> 나이만 알려줘요. 언니 나이랑 오빠 나이랑.
저 이제 스물아홉이요.
오빠냐?
저는 서른한 살이요.
언니는 뭐하고 오빠는 뭐해? 다 둘 다 무직이야?
아니요, 저는 지금 유통업 하고 있
하고 있어?
네.
아예 사장으로?
네.
음, 그래 보여.
저는 무직.
<laughs> 딱 보면 우리 언니 같은 경우는 남자야.
네.
오빠는 여자야. 두 개를, 두 개를 바꿨으면 좋겠고 우리 엄마들이 흔히 그러잖아. 믹스해놨으면 좋겠다고. 이 오빠는 줏대도 없고 미래도 없고 생각도 없고 영혼도 없고 인물값 더럽게 못한다. 진짜 인물값 못한다. 왜 잘생긴 거야?
저 몰래카메라 아니죠?
아니야.
몰래카메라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내 몰래카메라 같은데?
근데 우리 또 반면 우리 여기 동생은 집안의 가장도 되고 엉아도 되고 아빠도 되고 오빠도 되고 엄마도 되고.
네.
근데 이 언니가 되게 아파.
음.
쓰려.
왜 웃니? 철딱서니 없게 오빠라는 사람.
잘 안 웃었어요. <laughs>
동생의 무게가 얼마나 아픈지 무거운지 그리고 내색을 못하고 있으니 리얼로 야 이 새끼야 개새끼 소새끼 다 나오는 거야.
음.
진심이야.
음.
보고 있으면 죽여버리고 싶을 거야 진짜. 이 동생은 스물아홉이 아니라 구십두 살. 근데 우리 오빠야는 열세 살이야. 재밌어 그냥. 뭐가 재밌어. 힘들어야지. 괜히 이 동생은 진짜 표현하지 않는 아픔도 있고 우울함도 있고 슬픔도 있는 거를 자존심이 너무 강해. 표현도 안 하고 속으로 끙끙대고 누구한테 기대려고도 안 해. 독립성이 강하고 내 주관대로 줏대대로 여지껏 올라왔기 때문에 이 성질과 음.
음.
마인드와 색깔이 생긴 거야. 근데 이 동생이 제일 가슴 아파하는 게 이상하게 딴 사람도 아니고 오빠다.
아.
어, 좀 울컥한다.
제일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나는 왜 울컥하지?
아, 나 진짜 울컥한다.
그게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오, 어떡하지?
어, 나도 지금.
고마워요. <laughs> 아니다, 이거 우는 애가 아닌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아파. 오빠인데도 보면 아파. 오빠인데도 잘 됐으면 좋겠고 내가 망가져도 이 사람이 그래. 언니가 오빠를 보는 시선이 내가 힘들고 내가 아파도 내가 쓰러져도 내가 무너져도 내 오빠라는 사람이 어디 가서 돈이 없어도 괜찮아 오빠. 내가 있으니까 내가 할게 라고 스스로 하는 사람이 이 사람. 못나도 되고 결혼 못해도 돼. 내가 벌을게. 내가 할게. 오빠도 오빠 나름대로 정말 계획이 있고 생각이 있어. 근데 옆에서 보면 개새끼 같아. 나쁜 새끼 이런 새끼 없어. 세상 철딱서니 없지. 저 뇌는 주름이 있어야 되는데 점점 펴지는 것 같지.
야, 휴지. 지금 울어라.
<laughs> 아니 진짜. 그러니까 동생이 봤을 땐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남매야.
음.
여긴 못 떨어져. 따지고 봤을 때 둘의 기운은 부부의 기운이 있어요. 너무 우애가 강해.
음.
싫어서 미는 것 같아도 이 둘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. 그리고 현호 씨는 그 모든 거에 안아주는 항아리 역할이거든. 이 언니가 내 속에 있는 말을 하는 유일한 사람.
이성으로 보지 않는 이성. 알아?
네.
<laughs>
정확히 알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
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상 모든 기운에 현호 씨가 없으면 감초가 없는 거랑 똑같아. 단맛이 가미가 되지 않아. 고춧가루, 단맛, 물 이렇게 보면 돼. 물이 없으면 모든 요리는 못해요. 없으면 또 허전해. 그런 존재 있잖아. 없으면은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하고 있으면은 그나마 든든한. 잘 들어주죠. 착하죠. 조언도 잘해주죠. 자기 가슴 썩어 문드러져 곰팡이 나도 괜찮아. 그냥 웃어주죠. 옆에 있어주죠. 든든하죠. 이 셋의 조합은 베스트예요.
아,
너무 좋아요. 근데 언니가 어깨가 요즘 좀 무거워. 이쪽이 주가 됐던 사업이 지금 이게 주가 될 수 있어.
음.
이게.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혼란스러운 거야.
아,
이거 신경 쓰라 저거 신경 쓰라 내 몸은 하나인데 두 개를 찢어버리니까 내 몸이 반반 갈라져 있거든. 근데 언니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이 사업적인 면에서 언니가 나쁘지는 않아. 근데 잠시 잠깐 신축년에는 이걸 좀 바꿨으면 좋겠어. 아홉 수에 나가는 삼재에 충돌수가 있으면 돈이 깨지라는 충돌이거든. 차라리 그걸 반대로 지금 이 이천이십일 년 해운년에는 컨텐츠 쪽에 조금 더 유입이 되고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에 더 대성의 운이 들어온다라고 유지를 하면서 계속해도, 근데 이 언니는 연예인 사주는 아니거든. 사실 오너, 사업가 기질이 더 큰 사람이거든. 사업은 괜찮아요. 걱정 안 해도 돼. 지금은 아홉 수 삼재 때문에 겨울에 추운 기운은 살짝 이쪽에 매진해주고.
근데 저도 궁금한 거 하나, 저희 양대산맥은 언제쯤 성공을 할까요?
아, 이거 진짜 쪼인다.
설명해줄게. 양대산맥이 잘 되기 위해서는 두 양이 잘 돼야 되잖아.
네.
근데 이 언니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잘 되게 태어났어. 근데 그걸 쥐새끼처럼 까먹고 있으니까 그래.
음,
음. 아, 이게 나오면 이 색은 쉽게 말해 진짜 스님의 사주라는 거야, 이게. 돈, 명예, 뭐 지인 이런 거 하나도 없다. 정말 그냥 뚫린 구멍으로 듣고 숨 쉬고 먹는 거, 똥 싸는 거 그런 거에만 치중하자. 이런 삶을 살자야.
네.
이거는 말 그대로 이게 뭐, 무슨 모양이야?
바다 아닙니다. 네.
그래, 물에 빠져 죽으라는 거야, 그냥. <laughs> 이거는 본인한테 너무 짝.
아, 짝.
어, 내 배필이 들어올 수 있을까?
예. 네.
그런 운이야.
아,
이거는 말 그대로 빛이 나겠지. 양대산맥이 잘 될까요? 이게 나오면, 이렇게 나오면 그냥 끝.
진짜.
진짜 잘 돼.
아,
아니, 이게 다
나, 나도 그냥 막 이렇게 딱 섞어. 그래서 섞어서 어, 나도 가리고 본인도 가리고 해서 하나를 잡고 있는 거야.
와. 네. 잡았습니다.
잡았어?
네.
아! 아!
선생님.
무서워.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진짜로.
정말 없는 거야. 진짜 아무것도 없는 팔자인 거야. <laughs> 진짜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가지고 있는 건 정자밖에 없는 내 몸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. 내 사주팔자에 돈도 없어요. 여자도 없어요. 그 어떤 것도 없는.
저 그냥 뽑으면 되나요?
하나만 잡아요.
하나만?
아, 난 이게 제일 떨리는 것 같아. 제일 살 떨리는 것 같아.
와.
진짜 다르구나.
와. 진짜.
와, 진짜 대박이다.
신기하다. 진짜 신기하다. 다 가지고 태어나서 모든 부와 명예와 성공률이 럭키다. 어, 어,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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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이거는 그거야.
그래.
이건 개인의 운이 아니야. 정말 양대 산맥의 운이야.
양대산맥.
아, 알겠습니다.
둘의 궁합이 얼마나 잘 맞고 둘이 얼마나 괜찮은지.
아,
여기를 뺐을 때
네.
아, 알겠습니다.
둘이 하나씩 잡는 거야. 둘이.
아, 근데 만약에 너, 너, 너랑 나랑 파랑색, 초록색 잡으면 끝이라고 보면 돼. 아, 초록색도 아, 근데 안 좋은 거야.
아니야, 그 정도는 안 나오겠지. 여기가 믹스를 해주고 있는데.
잠깐만, 나 몇 번째 거 잡았어? 저 잡았습니다.
아, 진짜.
잡아서 확실히.
네네. 네.
아! 아! 아, 너 진짜 너 말하지 말래잖아.
와, 대박, 미쳤어.
진짜 소름 끼쳤어, 나.
미안, 너 파란색 어때?
아니, 진짜 이 좋은 것만 어떻게 다 피해가니
너 파란
아니, 내가 소름이다.
너는?
이거 좋은 거 아니었어?
아니, 아니.
우리 깃발 중에 이 두 개가 최악의 깃발.
아우,
야, 난 최악의 깃발 세 개 다 뽑았다.
야, 규비야, 너는 엘리베이터 타고 가고 너는
그래도 그래도 이 언니 기운으로 사는 게 양대 산맥이라는 말 해준 거야 내가 지금. 이해했어요?
네. 그러니까 양대산맥이 저희 둘이 하면은 안 된다는 거잖아요.
어.
그죠? 오, 그럼 완전 맞는 거야.
어,
<laughs> 진짜 정확한 거야.
진짜 화이팅해요. 이번 기운은 여기가 없었으면 큰일 났었어.
진짜 큰일 날 뻔했네.
진짜 큰일 났어.
기운 팍팍.
네, 아, 감사합니다.
화이팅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